여러분, 명절이 되면 주로 모여서 어떤 일을 하세요? 명절 되면 어떤 일을 하세요? 자매님들, 좀 요즘 형제들도 마찬가지지만 막 요리한다고 정신이 없죠. 뭐 전 부치고 뭐 한다고 뭐 한다고 정신이 없죠. 그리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명절이 마음껏 티비를 보는 시간입니다. 예, 티비에 어떤 프로가 있는지 막 검색해가지고 예, 빼놓지 않고 예, 보게 됩니다. 막 연예인들 체육대회 내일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연예인 체육대회도 막 보고, 예, 저도 좋아합니다. 그런 것도 보고, 또 시간이 좀 나면 막 가족끼리 운동도 하고, 제가 많이 했던 것은 우리 형들이랑 많이 했던 것은 볼링, 윷놀이 이런 거 엄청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되면 연인들과 함께 영화도 보러 가고, 또 어떤 우리 중고등학생들은 그날은 여기 엄마 아빠가 스마트폰을 마음껏 하도록 놔두기 때문에 하루 종일 스마트폰 붙들고 게임하는 그런 명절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제 고향이 찾아가지고 고향이 어떻게 변했는가 구경하러 다니고 막 케이블카 타고 막 이렇게 재밌게 보내는 또 명절을 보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 지역에 가서 그 지역에 유명한 카페가 생겼다 해서 또 카페 가가지고 또 맛있는 차를 마시면서 이렇게 명절을 보내기도 합니다. 또 그렇게만 또 명절을 보내면 좋죠. 그러나 또 어떤 집안에는 막 술을 마시고 이놈 저놈 하면서 서로 디스하면서 <laughs> 술 마시고 싸우는 집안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번 명절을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보내라고 권면하고 싶은가 하면 찬양하면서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 시편 팔십일 편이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시편입니다. 이 팔십일 편을 지은 아삽이라는 사람은 다윗 시대의 삼 대 음악가 중에 한 사람입니다. 다윗이 음악을 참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악기를 잘 다루는 왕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그 나라에 유명한 음악가들이 많, 많지 않았겠어요? 그 중에 삼 대 음악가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성전에서 찬양단을 인솔하는 책임자였습니다. 한마디로 쉬운 말로 하면 성가대장이었습니다. 성가대장. 그만큼 이 아삽은 음악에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음악에만 뛰어난 게 아니라 이분도, 이분이 영성이 엄청 탁월했어요. 영성이 엄청 탁월해서 그를 성전자라고 부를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옥 같은 시편을 많이 지었습니다.
우리가 대하는 시편, 시편, 시편이 총 몇 편까지 있는 줄 아시, 아십니까? 총 백오십 편까지 있어요. 그죠? 총 백오십 편까지 있는데 이 총 백오십 편의 많은 부분을 다윗이 지었지만 아삽도 이 속에 아삽의 시편이 무려 열두 편이나 들어있습니다. 그만큼 음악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분이 지은 시입니다. 아삽, 잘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아삽이 지은 시편 팔십일 편을 감상하면서 하나님이 이 명절에 주신 축복을 예, 함께 나누며 누리기를 원합니다. 이 시편 팔십일 편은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의 명절, 유대인들의 명절, 유월절, 장막절, 칠칠절, 뭐 이런 명절에, 그리고 새해 첫날에 부르는 명절송입니다. 그래서 명절에 모여서 사람들이 즐겁게 시편을 노래하는데, 특별히 이 장막절, 초막절이라고 하죠. 그 장막절에는 반드시 시편 팔십일 편을 같이 부릅니다. 잔칫날에 무엇이 빠지면 안 돼요? 국수가 빠지면 안 되는 게 아니라 <laughs> 잔칫날에는 노래가 빠지면 안 됩니다. 이 흥이 있어요. 흥. 예. 잔칫날에는 이제 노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시인은 먼저 우리 보고 기쁘고 신나게 노래하고 즐겁게 소리 지르자고 권합니다. Singing and shouting, 뭐 목소리를 지르면서 이렇게 하자는 말입니다. 여기에 일 절에서, 일 절에 그렇게 우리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 칠지어다. 네. 여러분, 소리 한번 치고 싶습니까? <laughs> 찬양할 때 제가 오늘따라 유심히 저의 귀를 쫑긋 세워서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찬양할 때 목소리 높여 찬양했습니까? 네? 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주님 앞에 즐겁게 노래하기를 원합니다. 큰 목소리로 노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분께 우리의 목소리를 다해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한번 우리 목소리를 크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최대한 크게 목소리로 할렐루야 한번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준비됐습니까? 목소리 힘주시고 크게 됩니다. 하나님 지금 얼마나 크게 우리가 할렐루야 외치는지 듣고 계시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시작! 할렐루야! 네, 이렇게 크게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외칠지어다고 우리에게 시편 기자는 우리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예, 이 시인은 우리를, 우리 보고 그냥 아무 소리나 지르는 게 아니라 무엇을 노래하라고 했는가 하면, 첫 번째, 우리의 힘이 되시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을 노래하자고 말씀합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힘이 되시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을 노래하자. 예, 그 일 절 말씀 우리가 읽었죠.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또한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네. 이 두 가지를 믿는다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그렇게 우리 보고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야곱의 하나님 되신 그 하나님을 노래하자고 우리에게 제안합니다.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노래할 것인가를 이 절 삼 절에 자세히 소세하게 이야기하는데요. 첫 번째, 우리의 목소리를 높여서 찬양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절에 보면 실을 엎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그러니까 소고치고 비파치고 수금으로, 그리고 또 사, 사 절에 보면, 아니, 삼 절에 보면 나팔을 불며 노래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 시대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할 때 목소리 높여 찬양했고 다양한 악기를 이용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도 아름다운 목소리 하나님 왜 주셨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주셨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다른 사람 디스하고 욕하고 술 먹고 고래고래 소리 지르는데 쓰라고 우리 목소리를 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를 통해서 찬양받기 위해서 목소리를 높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오늘 이 예배 찬양할 때 다양한 악기로 하나님을 찬양했잖아요. 그죠? 너무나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될 수 있는 대로 하나님을 다양한 악기로 찬양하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그러면 언제 찬양하라고, 언제 노래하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삼 절에 보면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네, 새해 첫날, 매월 첫째 날, 이달 유대인들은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보름날, 이 보름날은 구체적으로 칠월 십오일을 말합니다. 칠월 십오일은 바로 오늘 이 시편이 반드시 읽혀지는 초막절을, 초막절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이 보름날에 찬양하자. 그리고 절기에, 절기는 명절날들이죠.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이렇게 절기 때마다 함께 모여서 목소리와 악기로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찬양은 하나님의 요구입니다. 시편 팔십일 편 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팔십일 편 사 절 시작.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찬양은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이 바로 찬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수많은 돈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 많은 업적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뭘 요구했는가 하면 찬양을 요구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언제 찬양하고 있습니까? 저는 오늘 어, 말씀의 제목을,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명절의 축복이죠. 명절의 첫 번째 축복이 바로 찬양에 있다고 생각 확신합니다. 명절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축복은 바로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가 명절에 누려야 될 첫 번째 축복임을 확신합니다. 우리가 정말 찬양할 분이 계시다는 것, 내가 찬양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모릅니다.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기뻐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 노래를 좋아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굉장히 노래를 좋아합니다. 또 콘서트를 열면 몇만 명이 모여서 떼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김무생 목사님은 이찬원이 콘서트 한다고 달려갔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노래가 좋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가 노래하는 걸 너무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그 찬양을 통해서 우리는 무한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찬양을 하면요, 기분이 좋아지고요. 찬양이 하면 모든 일이 잘 될 것, 잘 될 것만 같은 그런 은혜가 있다니까요. 저도 주로 말씀을 이렇게 준비할 때 찬양을 옆에 틀어놓고 준비합니다. 그러면 영감이 안 생기던 영감이 계속 계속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일할 때, 잠잘 때, 일어날 때, 괴로울 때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삶이 축복으로 가득 찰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이 시는 우리를, 우리에게 무엇을 노래하자고 하는가 하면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복을 노래하자고 말씀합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하면 시작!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복을 노래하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실 겁니다. 시인은 이제 그 다음 두 번째 연으로 옮겨가는데요. 두 번째 연이 어디에 시작되는가 하면 육 장, 팔십일 편 육 절부터 두 번째 연이 시작됩니다. 두 번째 연은 무엇을부터 시작되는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켜 주신 그 놀라우신 구원의 하나님을 소개하면서 시작됩니다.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강추위를 놓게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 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통과 신음과 압제 가운데 있는 그 땅에서 구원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이끌어 들였다는 사실을 시인은 기억하도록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비참한 노예 생활에서 구원했을까요? 왜 구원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팔십일 편 팔 장 구 절, 팔 절 구 절 십 절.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했으나. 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구원해 주신 중요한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백성이 되기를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잖아요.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한 것처럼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를 구원했는가 하면, 네, 그냥 천국 가, 가도록, 죽으면 천국 가도록, 지옥 안 가도록 구원한 게 아니라 우리를 왜 구원했는가 하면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그런 백성 삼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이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제발 내 말 좀 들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들으라는 말씀은 그냥 귀로 듣는 게 아니라 마음을 다해 듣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해 듣고 정성, 정성을 다해 그 말씀에 따르는 것입니다. 시인은 이 들어야 될 대표적인 말씀으로 십계명 일 계명과 이 계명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팔십구 편 구 절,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라고 이 시편, 아, 십계명 일 계명과 이 계명을 이렇게 혼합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온 이스라엘에게 지키도록 주신 이 십계명, 그 중에 일 계명과 이 계명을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사람, 이 말씀을 꼭 듣는 사람이 되라. 그러면 내가 네게 채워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 같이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에서 삼 절에서 육 절 말씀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여호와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이르기까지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정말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이 말씀을 듣고 잘 지키면, 잘 지키면 너를 풍족한 삶으로, 너에게 필요한 모든 걸 채워, 채워지는 삶으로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시편 말씀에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합니다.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예. 명절의 축복, 두 번째 명절의 축복은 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명절의 축복 두 번째는 하나님이 채우시는 복을 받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다른 방법이 아닌, 다른 어떤 그 통로를 통해, 통한 것이 아닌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복을 누려야 진짜 복입니다. 부모님이 주시는 복, 그 얼마나 좋습니까? 요즘 우리 시원이 형이 그러는데 엄마, 아빠, 할아버지가 물려준 그 복을 받아 누리는 사람이 짱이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빠, 할아버지는 <laughs> 엄마, 할아버지는 이렇게 덜, 덜, 덜 믿더라고요. 맞습니다. 우리 복 중에 최고의 복은 부모님이 주시는 복입니다. 그래서 요즘 이 엠지세대는 부모님이 주시는 복을 예, 그리워하고 구하고 이렇게 그 복을 누리려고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복보다 더 큰 복은 예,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그 말씀에 따라서 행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채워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잘 아는 말씀입니다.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한번 이 말씀대로 살아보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반드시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말씀대로 살아 이 하나님 주신 복을 경험한 사람이 많다니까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이 말씀대로 살아서 복받아서 간증하고 다니는 그런 성도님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제 솔직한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에 따라 사는 자에게 입을 크게 벌리게 벌리면 다 채워주시는 그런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또 시인은 무엇을 노래하자고 하는가 하면 다시 세 번째 같이 따라해서 시작.
하나님은
불순종을 순종으로 바꾸는 사람입니다. 다시 복을 주시겠다고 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는 노래해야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하나님의 법을 잘 듣고 잘 순종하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자에게 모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겠다고 약속을 했지만 그들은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네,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아주 아주 나쁜 사람들입니다. 아주 아주 나쁜 사람들. 하나님을 수없이 괴로워하고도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여러 선지자들을 보내서 제발 제발 나의 마음을 알아다오, 내 말을 잘 듣는 사람이 되어다오, 내가 그러면 내가 책임지겠다라고 수없이 말했지만 너희들이 만약에 그렇게 듣지 않는다면 너는 혼날 거라고 수없이 말했지만 그들은 정말 듣지 않았습니다. 정말 듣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정말 듣지 않는 사람들을 어찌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내버려 두셨습니다. 버린 것이죠. 내버려 두시자 그들은 결국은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비참하게 멸망당했습니다. 그들의 왕이 눈이 뽑혀서, 눈알이 뽑혀서 적국에 끌려갔고 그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자기 자식들을 잡아먹는 그런 일들이 생길 만큼 그들은 비참해져 버렸습니다. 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교회에서 생활하잖아요. 그래서 가끔씩 우리 전목사님 가정과 같이 이렇게 밥을 먹습니다. 주원이, 주호, 주하 이렇게 밥을 먹는데요. 세 명 중에서 밥을 잘 안 먹는 친구가 바로 주원입니다. 그래서 우리 전목사님이나 우리 은혜 사모님이 계속 주원이에게 밥 잘 먹도록 이렇게 타이릅니다. 밥 잘 먹으면 또 그 다음에 뭐 주겠다고 이렇게 약속도 하고 하죠. 그런데도 주원이는 네, 밥을 잘 먹지 않습니다. 얼마나 밥이 먹기 싫었으면 예, 그냥 밥을 먹지 않고 밥을 주로 말아, 말아 먹는 만도 하면서 그 밥이 좀 남으면 그 옆에 있던 우리 주호가 호시탐탐 누리다가 주호가 팽이 숟가락으로 잡아다 그 밥을 다 먹어버려요. 네.
그것을 지켜보고 있던 우리 주하, 주하가 머리가 좋대요. 주하가 어떻게 하냐면, 아, 엄마 아빠가 밥 잘 먹는 우리 주호 형, 형 너무 좋아하는 걸 보면서 또 밥 잘 안 먹는 우리 주원이 형 좀, 좀 그렇다 보면서 그 두 사람을 딱 살펴보면서 자기가 밥을 막 먹는 거예요. 네, 그 주아가 밥 먹는 모습이 너무나 기특하고요. 왜 애가 저렇게 할까? 네, 네, 다 우리 주호, 주원이 형 때문에 보고 그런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 주원이가 계속적으로 밥을 잘 먹지 않는다면 부모님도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내버려 둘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 우리 주원이가 몸이 작아지고 우리 주호 밥 많이 먹는 주호가 몸이 커지겠죠. 결국은 예, 주호가 주원이를 이기고, 이기게만은, 이기고만은 그런 날이 오는 거예요. <laughs> 제가 예를 재밌게 들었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타이르고 타이르고 타이르는데 말 듣지 않으면 하나님은 언젠가는 그냥 니 알아서 살아라 하고 내버려 두십니다. 그러면 결국은 멸망당하는, 망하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다고 해서 더 이상 이스라엘을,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 분은 아닙니다. 하나님 마음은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가 다시, 우리가 다시 하나님 말을 듣고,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하여 다시, 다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 안타까움이 네, 팔십일 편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 들어가 있습니다. 팔십일 편 십삼 절, 십사 절, 십육 절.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을 치리니. 십육 절 내가 또 내가 기름진 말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케 하리라 라고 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영원히 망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우리가 말씀에, 말씀 어김으로 불행해진 삶을 그냥 그렇게 살도록 내버려 두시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다시 우리에게 내가 제발 내 말 좀 들어서 내가 너에게 복을 쏟아부을 수 있도록 해다오 라는 마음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추석날 우리가 받아야 할 세 번째 복은, 복은 불순종을 회개하고 다시 순종의 자리로 돌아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엄청난 복을 다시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 명절날 우리가 어떤 복을 누리며 또 무엇을 노래할 것입니까? 능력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을 노래하시기 바랍니다. 찬양이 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고 따를 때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복, 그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복을 누리는 그런 명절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불순종의 자리에 있다면 속히 이 명절에 다시 자기 자신을 돌이키고 순종의 자리로 옮겨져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다시 누리는 그런 복된 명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